냄새나는 청소부 빡빡 문지르라고. 똑바로 못해? 맞아야 정신 차리지?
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
늙은 영감탱이는 뭔데 껴들어?
사람을 왜 때리는 겁니까?
부하 직원 교육 중이니까 상관 말고 꺼지시지?
당신 이 회사 직원입니까?
보면 몰라. 내가 이 회사 영업부 주임이야.
주임이라는 사람이 솔선수범은 못할 망정 부하 직원을 괴롭히는 게 말이 돼요?
별 시덥잖은 늙은이가 왜 자꾸 시비를 거는 거지? 한 대 맞으니까 정신 좀 들어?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줄까? 우리 사촌 오빠가 이 회사 상무이사야. 이제 좀 감이 잡혀?
상무이사 동생이면 이렇게 사람을 막대해도 된다는 거예요? 근데 내가 누군지 알고 때리는 거예요?
네가 누군지 내 알바야. 명품 입었다고 폼재는 거야 뭐야? 이딴 쓰레기 청소부를 구해주면 영웅이라도 될까봐?
남을 괴롭히면 그 죗값은 반드시 돌아온다는 걸 기억하세요.
무슨 미친 헛소리를 지껄이는 거야? 한 대 더 맞아야 정신 차리지? 아하, 어린애 꼬시고 싶어서 껴든 거구나? 망령난 늙은이 같으니라고?
말로 해선 안 되겠군. 붙잡아.
뭐 하는 짓이야? 죽고 싶어?
이 사람 끌고 내 사무실로 갑시다. 아가씨, 저 사람은 제가 꼭 대가를 치르게 할 테니까 걱정 마세요.
이거 말고 더 큰 문제가 있어요.
무슨 문제인데요?
제가 한국대학을 졸업하고 여기에 입사했는데 일 년째 청소만 하고 있어요.
한국대학을 졸업했다고요? 누가 당신을 청소부에 배치한 거예요?
박창수 상무이사님이요.
박창수 상무이사요?
네, 맞아요.
일단 나랑 사무실에 가서 제대로 얘기 좀 해봅시다. 같이 가시죠. 이 여자 놔주고 가서 상무이사 좀 불러오세요.
여기는 사장실 아닌가요?
맞습니다. 제가 이 회사 사장입니다. 상무이사가 금방 올 거니까 기다려보세요.
사장님, 부름받고 바로 달려왔습니다.
오빠, 이 사람이 사장이라고?
이 사람이라니 말 조심해.
사촌동생 맞나요?
네, 사장님, 해외 유학까지 다녀온 인재 중에 인재죠.
사장이면 진작 말씀하시지 그러셨어요.
당신이 사람입니까?
사장님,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?
무슨 문제인지 알려줄 테니까 뒤로 가 있어요. 아가씨 앞으로 와보세요. 당신 같은 인재를 일 년 동안 청소만 시켰다는 건 정말 잘못된 거고 그에 대한 보상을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내일부터 영업부 주임으로 가서 일하는 건 어떠세요?
뭐라고요, 사장님? 그럼 제 사촌 동생은요?
당신 사촌 동생이 회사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지 알고나 하는 소리예요? 사촌 동생은 지금 이 시간부로 해고입니다. 그리고 대학 나온 인재를 청소부에 일 년이나 방치한 상무이사 당신도 근무태만 사유로 해고니까 동생 손잡고 회사에서 당장 나가세요.
상무이사와 사촌동생까지 해고 처리한 사장님이 현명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